안녕하세요. 테크어비스 김우현입니다. 오늘은 7강 도면 출도 및 PCB 전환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도의 마무리 작업에 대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도면의 작도는 완료되었는데 일부 부품 참조 번호가 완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capacitor라든지 또는 저항 또는 IC 이런 것들의 부품 참조 번호 designator를 보시면 전부 다 물음표 형식으로 입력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자동으로 완성하기 위해서 Tools 명령 Annotate 그리고 Annotate Schematic을 진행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빠른 주석 달기 기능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Annotate Schematic을 이용하시게 되면 각 도면에 따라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도면이 시트 1 그리고 시트 2 두 개의 도면이 있기 때문에 해당 도면의 목록이 나타나 있고요. 해당 도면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지금 reference 번호가 물음표로 되어 있는 것들을 어떤 이름으로 부여할지를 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도면에 따라 번호를 개별적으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요. Start index를 별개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시트 1은 100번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시트 2는 200번대로 시작을 하고 이렇게 결정을 하실 수도 있고 또는 체크를 끄고 임의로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reference 번호를 매길 때 어떤 순서에 의해서 매길 것인지 그 방향성에 대하여 지정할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그리고 밑으로 방향을 지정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네, 이렇게 타입이 네 가지 형식으로 지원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밑에서부터 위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기본적인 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부분이 실제로 이제 부품 참조 번호가 할당되는 부분인데요. 이 할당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사용자가 구분에 대한 종류를 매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게이트 소자가 있는 IC들, 7400 시리즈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블럭의 게이트는 같은 걸로 취급을 하고 어떤 걸로 다른 걸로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할 때 여기에서 지금 보이시는 체크된 표시 항목이 일치되는 경우에는 같은 게이트로 인식을 해줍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게이트 번호를 수동으로 매기거나 자동으로 매기거나 할 때 grouping에 대한 부분을 여기서 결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아무것도 이미 입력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 Update Change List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현재 부품 참조 번호 26개에 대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나옵니다. 네, 할당된 번호들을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입력이 됐으면 마지막으로 Accept Change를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이걸 누르지 않으면 요 지금 proposal 되어 있는 부분이 반영되지 않습니다. 반영을 하기 위해서 Accept Change를 눌러줍니다. 네, 이제 이렇게 변경을 하겠다라고 그 내용이 나와 있는 거죠. 밑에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서 Execute Chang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다 반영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Close, Close. 네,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면 사용자가 입력한 부품 참조 번호들이 이렇게 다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R3, R4, R5 자동적으로 다 규칙에 의해서 입력이 되어 있죠. 참고적으로 Altium은 좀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Net name을 할당을 할 때 사용자가 별도로 입력하지 않은 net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처리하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저항 하나를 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trl C, Ctrl V. 현재는 그 R 물음표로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 저항을 제가 R100번으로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100번으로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net 와이어를 하나 그리게 되면 Altium 소프트웨어에서는 자동적으로 이 와이어에 net name을 부여하게 되는데 일반적인 그 전자 캐드들은 임의의 랜덤한 이름을 무의미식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그냥 순차적으로. 하지만 Altium은 이 net에 대해서 의미가 있는 net label을 부여를 해줍니다. 자동적으로. 네, 보시면 어떻게 돼 있죠? Net name이 net 그리고 부품 참조번호 R100 그리고 underbar 1이라고 해서 현재 R100의 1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 와이어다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용자가 임의로 어떤 의미의 net label을 부여하지 않더라도 무작위로 매긴 번호 net의 이름도 이름만 봐서 아, 이게 어느 부품에 연결되어 있는 net구나를 쉽게 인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net name을 부여를 하기 위해서 부품 참조 번호가 중요하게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부품 참조 번호가 R 물음표로 되어 있으면 실제로 이 net도 R 물음표 underbar 1이 됩니다. 공교롭게도 이게 같은 저항 R 물음표가 또 하나 있다. 그러면 같은 net로 인식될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을 주의하셔야 되기 때문에 사전에 부품 참조 번호는 반드시 사용자가 입력을 마무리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도면 출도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을 출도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zoom all로 해놨는데요. 단축키 몇 개가 많이 사용하는 게 Z, W키, Z키 한번 누르고 W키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확대를 할 수 있고요. ZA를 누르면 현재 작업했던 영역만 보여주는 zoom all 기능이 됩니다. ZS를 누르게 되면 zoom sheet라고 해서 작업 중인 도면을 전체적으로 딱 보여주는 그런 명령이 되겠습니다. 자, zoom sheet를 누르고요. 요거를 한번 출도를 해보겠습니다. 파일 명령에 일반적으로 출도라고 하면 프린터로 출력을 많이 할 텐데요. 프린트 명령을 누르셔도 되고요. 또는 Smart PDF를 누르셔도 됩니다. 어차피 PDF 파일을 만들어서 그 PDF 파일을 프린터로 출력을 하는 과정이 프린트하고 유사합니다. 그래서 프린트라는 명령은 별도로 누르지 않고요. Smart PDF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mart PDF라는 마법사가 진행이 되는 것을 화면에 나타냈고요. Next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현재 출력하고자 하는 도면을 어떤 것들을 출력할 것인지, 프로젝트에 대해서 출력할 것인지, 아니면 현재 파일에 대해서 출력을 할 것인지, 도면 한 장만 출력하실 수도 있겠죠. 네, 저는 프로젝트로 선택을 했습니다. Next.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PCB 파일과 회로도 파일이 이렇게 세 개의 document에 대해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Next. 출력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원하는 것만 선택을 해주셔도 돼요. 하나만 빼진다든지 이런 작업들이 가능하죠. 네, 회로도만 두 장을 선택했습니다. Next. 네, 그 다음에 이제 BOM list를 함께 첨가를 하실 수 있는데요. BOM list는 일명 parts list라고 하죠. 부품 자재 리스트를 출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뭐 굳이 자재 리스트를 포함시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번 과정에선 빼도록 하겠습니다. Next. 네, 그 다음에 PDF 파일로 출력이 될 때 PDF에 대한 옵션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객체, 북마크를 선택했을 때 얼마나 확대시켜서 보여줄 것인지, close 쪽으로 갖다 놓으면 북마크 부분이 아주 크게 확대가 되고요. Far 쪽으로 갖다 놓으면 좀 멀리 보여집니다. 중간 지점으로 놨을 때는 한 보통이게 되는데요. 제가 여러 가지 경험에 의하면 중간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close 쪽으로 한 5분의 1 정도 가깝게 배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북마크 되는 정보를 사용자가 입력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Netlist 정보를 PDF 파일에 출력을 하고 핀 정보나 net label 그리고 포트에 대한 정보도 같이 포함을 시키겠다. 이런 것들을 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부품에 대해서 매개 변수가 있는 경우에 포함을 시켜주겠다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뭐 이런 정보들을 굳이 넣고 싶지 않을 경우에는 해당 옵션을 끄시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추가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 가지 회로도에 있는 blanket이라든지 또는 뭐 노트, probe 정보 이런 것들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회로도에 대해서 컬러 정보, 컬러로 출력을 할 것인지 gray 또는 monochrome으로 할 것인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quality, 해상도 부분이 나오죠. 최대 해상도는 600 dpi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Next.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variant 기능인데요. 요거는 이제 파생품이 있는 경우에 그 variant 설정을 사전에 미리 해주고 그 정보를 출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없는 경우에는 굳이 이 부분을 체크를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완료된 부분이 나오고요. 예, 그리고 finish를 눌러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진행을 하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지금 PDF 파일이 만들어지는데요. 네, 이렇게 자동적으로 PDF 파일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만들어진 PDF를 지금 훑어보시면 여기 schematic print라는 부분이 있고요. 이게 설정이 자동적으로 진행된 겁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config 또는 document option, page setup 이 세 가지 옵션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Page setup 눌러보시면 네, 용지에 대한 설정이죠. 뭐 세로 방향, 가로 방향, 그리고 스케일이라든지 이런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Config를 누르면 PDF에 대한 속성 변경을 하실 수가 있겠죠. 아까 입력했던 뭐 북마크에 대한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document option, document에 대한 작업자라든지 이런 정보들을 여기다 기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PDF 파일 만들어진 거를 보시면 네, 이렇게 도면이 출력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PDF 파일이 떠 있는 상태인데요. 왼쪽에 보시면 이제 책갈피, 북마크가 있죠. 북마크를 펼쳐 보시면 첫 번째 도면 시트 1 보이시고요. 두 번째 도면 시트 2가 이렇게 보이십니다. 시트 2를 또 펼쳐 보시면 component, 부품에 대한 목록이 나오고요. net에 대한 부분이 나오죠. Net, 각 net들이 쭉 보이시죠. 원하는 net를 클릭을 하면 해당 부분으로 점프해서 보여줍니다. 핀. 이 부분이 이렇게 하이라이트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아까 PDF를 출력할 때 BOM, BOM list를 뺐는데요. BOM list를 PDF로 집어넣게 되면 PDF의 문서상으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별개로 엑셀 파일 형태로 BOM list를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엑셀 파일로 BOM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OM을 출력하기 위해서 레포트 명령을 눌러봅니다. 그러면 Bill of Material, 앞 글자를 따서 BOM이라고 하죠. BOM 파일이라고 합니다. Parts list가 되겠죠. 자, Bill of Material을 눌러주시면 dialog box가 하나 나타나게 됩니다. 네, 이 dialog box는 지금 현재 BOM list가 이렇게 출력될 것이 preview 형태로 보여지는 형태고요. 지금 보시면은 맨 앞에 커멘트가 있고 description, designator, footprinter, 그리고 library reference 이런 부분들이 나오죠. 커멘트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이제 부품을 보셨을 때 부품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 부품에 입력되어 있는 그 정보들, 커멘트, 요 값이 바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 네, 커멘트. 그리고 매개 변수가 있는데 매개 변수에 사용자가 어떤 값들을 라이브러리를 제작할 때 또는 회로도를 그릴 때 미리 넣어 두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라이브러리를 제작할 때 넣어 두시는 게 더 낫겠죠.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가격, cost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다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Cost 500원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이렇게 입력된 정보는 매개 변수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커넥터도 한번 가격을 넣어 볼까요? 그리고 더블 클릭하고 매개 변수 똑같이 cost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Add cost, 얘는 600원, 500원과 600원 두 개를 넣어놨습니다. 다시 한번 Bill of Material로 들어가 보시면 Bill of Material에 해당 정보가 표시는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왼쪽에 보이면 현재 준비되어 있는 매개 변수들이 쭉 보이는데요. 이것은 도면에 있는 매개 변수일 수도 있고요. 또는 부품에 있는 매개 변수일 수도 있습니다. 쭉 리스트가 보이시죠? 자, 이 중에 cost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뭐 보이시네요. 요거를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면 cost가 이렇게 없던 부분이 나타나겠죠. 위치는 사용자가 요거를 누른 상태로 드래그로 원하는 위치로 옮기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배치를 하실 수가 있겠죠. 이런 형태로 사용자가 이제 그 엑셀 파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쪽에 보시면 이제 grouped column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커멘트와 footprint가 일치할 경우에는 같은 그룹으로 묶어줘라 라는 뜻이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제 부품 참조번호 C, 뭐 R로 되어 있는 것들, U로 되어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중에서 같은 커멘트를 갖고 있거나 같은 footprint를 사용한 것들은 같은 그룹으로 묶어준 이런 형태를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가 그룹으로 빼고 싶은 경우에는 해당 부분을 클릭하고 드래그로 밑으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그룹이 빠지는 거죠. 다시 한번 드래그. 그러면 전부 다 한 줄당 하나의 부품씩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아까 이름이 footprint가 있었죠. F footprint 드래그로 해서 위로 올리고요. 또 커멘트가 있었죠. 커멘트 드래그해서 위로. 근데 이제 뭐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이제 저항값이 있다. 그럼 뭐 value가 되겠죠. 저항값 체크. 저항값이 쭉 나오죠. 저항값이 다르면 또 다른 그룹으로 묶고 싶다. 클릭해서 드래그. 그러면 저항값별로 이렇게 부품들의 소요량을 보실 수가 있겠죠. 22옴이 2개, 30kΩ이 2개, 15kΩ이 2개 이렇게 개별적인 형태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엑셀 파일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을 하시려면 여기서 OK 버튼을 누르면 그냥 설정만 하고 그냥 종료하는 게 되는 거고요. 여기 있는 export 버튼을 눌러줘야만 실제 엑셀 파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이 위치에 지금 현재 엑셀 파일이 이러한 이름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저장. Open Exported를 체크를 하시게 되면 출력이 되고 그 엑셀 파일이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진 BOM 리스트가 출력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진 BOM 리스트는 정형적인 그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좀 더 다양한 자신만의 어떤 서식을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엑셀 파일을 close 하고요. <clears throat> 지금 여기 그 dialog box에 보시면 파일 포맷이라는 부분이 나오죠. 여기를 클릭을 해보시면 파일 포맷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worksheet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 밑에 보시면 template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서식이 되겠는데 현재는 서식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입력한 column의 순서대로 그냥 정형적인 부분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 요것을 선택을 하고 사용자가 서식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서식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저는 이제 BOM simple이라는 거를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BOM simple. 그리고 한번 출력을 해보죠. Export. File name은 아까랑 동일하게 저장을 하고요. 네, 파일이 이렇게 출력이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에러 메시지가 있긴 있는데 이 부분은 뭐 크게 무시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설정을 했던 column과는 좀 다르게 출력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value가 있는데 여기는 value도 없죠. 네, 그리고 위치나 뭐 순서 이런 것들이 좀 다른 형태로 나옵니다. 이것은 실제로 이제 정형화된 형태가 아니라 서식에 의해서 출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입력했던 이런 column의 내용, 체크 상태, 뭐 이런 그룹 상태 이런 거에 관여하지 않고 오직 서식에서 설정되어 있는 내용에 의해서만 출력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서식을 편집할 수도 있어야겠죠. 자, 이제는 서식 편집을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그 서식이 있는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갖다 놓으면 네, 서식 위치가 나오죠. 네, Users Public Document 밑에 네, Document 밑에 Altium 그리고 Altium AD10 그리고 Template 이렇게 해서 확장자 XLT의 파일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서식 파일이 있는 위치까지 찾아 들어왔습니다. 아까 보셨던 위치 그대로죠. C 밑에 사용자, 공용 밑에 공용 문서, Altium, 그리고 Altium 버전, 그리고 template 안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그 먼저 번에 그 회로도 서식도 보이고요. 회로도 서식 파일들도 보이고 쭉 내려보시면 엑셀 서식 파일도 확장자 XLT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XLT에 엑셀 서식 파일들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아까 그 BOM simple이라는 거 클릭을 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더블 클릭. 네, 그러면 이렇게 XLT의 서식 파일이 오픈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눈치를 채셨을 것 같은데 이 서식 파일은 이렇게 입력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column equal 그리고 그 매개 변수의 이름을 써주면 됩니다. 규칙. 예, 그래서 column 쓰고 equal 그리고 매개 변수의 이름을 기록을 해서 자신만의 서식을 추가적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보셨으면은 그 value 값이 나타나지 않았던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그 value 값을 여기다가 사용자가 넣어 주시면 되겠죠. Column equal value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이 부분에 그 value 값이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추가적으로 더 넣고 싶은 것들은 여기다가 얼마든지 더 넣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 로고를 넣는다든지 뭐 주소라든지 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넣으실 수가 있겠죠. 예, 상호 네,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또는 이제 도면에 뭐 매개 변수가 있는 경우는 그 도면에 매개 변수를 써주실 수도 있겠죠. 도면 타이틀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 것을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저장하실 때 반드시 이 엑셀 서식 형태 그대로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확장자 XLT로 되어 있어야만 인지를 하게 되는 거죠. 컨트롤 S, 그 이름 그대로 save를 했습니다. 네, 컨트롤 S를 누르고 save 단계로 들어왔는데요. save 하실 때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file name을 물어보는데요. 이때 file name의 확장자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XLS로 되어 있으면 엑셀 파일로 되겠죠. 저희는 서식 파일이기 때문에 XLT 확장자로 save를 하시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제가 mytemp라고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ave. 네, save가 완료됐습니다. 자, 완료된 도면에 맞춰서 한번 BOM을 다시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들어진 서식을 서식 template에다가 지정을 해주시고요. 본인이 만든 걸로 OK 누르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은 지금 여기 보이는 이 value 부분은 여기 있는 value에 체크 표시는 반드시 되어 있어야만 됩니다. 거기에 입력이 되어 있더라도 체크가 되어 있지 않으면 해당 항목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그 manufacturing 같은 경우에도 여기 체크가 안 돼 있어서 해당 항목이 안 나올 수가 있었던 것들이죠. 네, 이렇게 해서 OK 누르면 이렇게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들어진 거를 보시면 value 항목이 표시된 것을 아실 수가 있겠죠. 네, 이제는 PCB로 데이터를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앞부분에서 준비되어 있던 PCB 파일이 여기 준비가 되어 있죠. PCB 파일이 있는 상태고요. 자, PCB 파일의 내용이 뭐 이렇게 작업하던 것들이 있었는데요. selection에서 일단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삭제했고 save, 그리고 다시 회로도로 돌아와서 네, PCB로 데이터를 넘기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일반적인 캐드에서는 netlist를 출력을 한 다음에 그 netlist를 다시 PCB에서 로딩하는 방식을 취하는 반면 Altium에서는 디자인 메뉴에서 Update PCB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프로그램에서 회로도와 PCB의 차이점을 구분을 해서 그 차이점에 추가될 내용을 검토해서 자동으로 추가를 해줍니다. 이후 사용자가 추가되는 부품이 있거나 회로도가 변경이 되는 부분이 있거나 계속 이 디자인 메뉴에 Update PCB만 눌러주시면 변경사항을 언제라도 다시 반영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창이 나오게 되면 아까 좀 전에 그 부품 참조문 업데이트 했을 때 보셨던 화면하고 좀 비슷하죠? 이렇게 나오면 Execute Change를 눌러서 넘기시면 되겠죠. 예, 진행이 됐고요. Close 버튼을 누르시면 PCB에 이렇게 데이터가 로딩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